혹시 삼성전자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게 뭘까요? 지난 10년간 반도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러면 불량이 많다고 막 새 제품을 불태우는 영상 혹시 본 적 있어요? 이게 본격적인 새 출발이었죠. 그러면 국내에서 가장 가치가 높은 브랜드는 뭘까요? 지난 10년간 1등이었어요. 그리고 오늘 주제가 삼성전자 브랜드를 애플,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에 이어서 세계 5위로 올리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죠. 무려 코카콜라랑 벤츠보다 앞이에요. 근데 불과 한 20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산 전자제품 하면 가성비, 그치만 1류는 아니지. 그때는 뭐 미국산, 유럽산, 일본산이 우선이지 했어요. 아우 뭐 소니 이런 건 넘사벽 수준. 근데 가전부터 반도체 그리고 이것까지 정상을 찍으면서 Made in Korea 이미지가 싹 바뀌었죠. 물론 해외 시장에선 중저가 모델도 많이 팔리고 국내에선 아 좀 어른들이 쓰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이미지도 있지만요. 그래서 뭐 가수 지코씨 등이 쓴다고 했을 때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근데 선진국에서도 많이 써요. 일본 빼고 세계적인 유명 기업 CEO도 쓰고요. 특히 뭐 개발도상국에서는 인기가 막 인도에 가서 보니까 몇 달치 월급을 모아서 사러 오는 사람이 진짜로 있더라고요. 제가 만나봤는데. 자, 이번 주제는요, 분량이 많다고 새 제품을 싹 모아서 불태운 지 17년 만에 세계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게 되고, 그 이후로도 10년 가까이 스마트폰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고 있는, 많은 위기를 겪었고 지금도 겪고 있다고 하지만요, 할 수 있다는 믿음, 애니콜 갤럭시의 삼성모바일입니다. 근데 갑자기 뭐 할 수 있다는 믿음, 이건 무슨 소리냐. 자, 1998년 갤럭시가 아니고 애니콜 시절이죠. 지금이야 뭐 삼성전자 현금성 자산만 130조 원에 달한다는 추정도 있지만요, 당시엔 IMF 외환위기 직후니까 삼성전자도 어려웠어요. 근데 그때 내놓은 첫 폴더형 핸드폰 내부 기판에 직원들이 이렇게 새겨놓은 거예요. 할 수 있다는 믿음. 그리고 그 믿음은 현실이 됐죠. 근데 처음 삼성이 핸드폰 내놨을 땐 지금과 같은 모습을 상상하기도 어려웠어요. 삼성전자 1969년 출범해서 주로 가전을 만들었는데요. 그러고 있는데 1983년 미국의 모토로라가 첫 상용 휴대전화를 출시해요. 벽돌폰이라고 하잖아요. 막 이만한 거, 막 이렇게 막 아령이냐 막 이런 거. 이게 갤럭시 노트 4대, 뭐 폴드 3대 정도의 무게였어요, 당시에. 당시 가격이 무려 3,995달러, 지금으로 따지면 11,000달러 정도예요. 엄청 비쌌던 건데 그래도 신세계가 열린 거잖아요. 그때쯤 국내에서는 자동차 카폰, 부의 상징, 자동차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거 쓰는 사람이 3,000명이 안 될 때였어요. 그랬는데 아, 저 미국에서 쓰기 시작한 휴대폰 우리도 앞으로 많이 쓸 거다. 삼성도 이 사업에 박차를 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1988년 서울올림픽이 개막하기 몇 달 전 이동통신 서비스가 시작하거든요. 여기에 맞춰서 삼성전자도 자체 역량을 총집결한 첫 휴대전화를 내놓습니다. 근데 언제부턴가 쇠락해서 이젠 중국의 브랜드까지 팔렸지만요, 당시에도 그렇고 이후로도 한동안 모토로라는 세계 최고의 이동전화 제조사였어요. 왜 그 벽돌 같은 폰부터 스타텍 그리고 레이저 등등까지. 근데 그때 전자제품 덕후로 유명한 이건희 회장이 휴대전화 사업을 엄청 밀었대요. 앞으로 1인 1 휴대전화 시대가 올 겁니다. 그리고 왜 모토로라처럼 통화 버튼 똑같이 아래에다 답니까? 위에다 다세요. 이거 한 손으로 들다가 떨어뜨릴 수도 있잖아요, 밑에 달면.
뭐 이런 소소한 것까지 지시했다고 하죠. 지금이야 뭐 휴대전화 쓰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뭐 싶지만 그때는 집전화 다들 있고 막 공중전화에서 막 줄 서서 기다리고 막 그럴 때였어요. 그리고 1994년 애니콜이라는 이름을 단 최초의 휴대전화를 출시합니다. 근데 얘가 불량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때 당시 뭐 무선전화, 팩스 이런 것도 불량이 많았는데 특히 애니콜이 더. 그러던 1995년 봄 회장님 지시가 내려옵니다. 불량은 암입니다. 일단 불량품 다 교환해주고 불량품 싹 모아서 태워버리세요.
불타오르네.
그래서 막 애니콜 등등을 싹 쌓아놓고 막 불태워버리죠. 머리띠 막 하고 막 해머로 막 부수고. 그게 무려 약 500억 원어치였어요. 근데 그런 조치가 약발이 있었는지 바로 그해 애니콜이 시장 점유율을 대폭 끌어올려서 모토로라를 앞지릅니다. 95년엔 이동전화 가입자 수가 100만 명을 넘겼고요. 그리고 1996년엔 특히 인구 밀도가 높은 한국에선 혼선을 예방할 수 있는 CDMA 기술을 도입한 세계 최초의 휴대전화를 내놓죠. 그때 그래서 막 광고가 한국 지형에 강하다 뭐 이런 거 있었어요.
한국지형에 강하다. 삼성 휴대폰 애니콜.
근데 다른 업체들도 가만히 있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1996년에 모토로라가 바형 플립폰만 있던 핸드폰 시장에요. 최초의 폴더형 핸드폰, 아까 말씀드린 스타텍을 내놓습니다. 이렇게 열 때마다 딸깍 막 소리 나는데 그 딸깍 소리가 어떤 부와 패션 뭐 이런 거의 상징이었어요.
열 대? 네. 이거 딸깍거리는 거.
그러자 또 노키아는 최초의 슬라이드폰을 내놓고 경쟁이 가속화되는 거죠. 그리고 이들을 추격하던 삼성이 내놓은 게 할 수 있다는 믿음, 첫 부분에 말씀드린 최초의 삼성 폴더형 핸드폰이었어요. 그리고 그러던 1998년 국내 이동전화 가입자 수가 1000만 명을 돌파합니다. 근데 왜 뭔가 새로운 기술, 새로운 물건이 나왔을 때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어요? 아, 무슨 쓸데없이 저런 걸 사. 뭐 돈이 땅 파면 나오냐? 저도 사실 첫 컬러 휴대폰이 나왔을 때 친구가 그걸 사왔는데 그걸 보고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아, 무슨 핸드폰에 컬러가 왜 필요해? 돈 냄새를 맡으려면 그런 생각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기술의 변화가 세상을 바꾸니까. 그래서 이것도 보여드리고 싶었던 건데 지금은 뭐 한 번만 접히지만 앞으로 뭐 여러 번 접히고 이게 더 뭐 가벼워지고 하면 주머니에서 착 꺼내가지고 막 착착착착 하면은 막 가가지고 뭐 넓은 화면에서 보고 그럼 좋잖아요. 가볍고. 그러면 전자산업, 미디어뿐만 아니라 되게 많은 게 바뀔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뭐 접고 돌돌 말고 삼성과 중국 업체뿐만 아니라 이제 애플도 한다는 얘기도 있잖아요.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삼성이 예전부터 그때 당시의 시각으로 보면 아, 이런 걸 왜 만들었지? 이건 좀 특이하다. 이런 걸 계속 내놨어요. 1999년엔 세계 최초의 MP3 기능 탑재한 휴대폰, 32메가 내장 메모리, 32기가 아니고 메가요. 노래 뭐 한 10곡 정도 들어가는 거죠. 좋다고 그래도 뭐 다운받고. 하여튼. 그리고 같은 해 세계 최초의 워치폰을 출시해요. 지금 보면 약간 무기 같은데 지금 뭐 스마트워치 많잖아요. 근데 그때 이렇게 전화기가 이렇게 쫙 달려있는 무기 같아. 쏠 수 있을 것 같아. 피우. 그리고 그 이듬해엔 세계 최초로 카메라 내장한 CDMA 휴대폰, 무려 사진 20장을 저장할 수 있는.
진짜 소중했겠다, 그 20장이.
그래, 그 20장이 얼마나 소중해. 이걸 지워야 되나? 고민되겠지 막.
그리고 2002년에는 세계 최초로 TFT LCD 컬러 휴대폰을 내놓죠. 1년 만에 1000만 대 이상 팔린 삼성 최초 휴대폰이었어요. 그리고 최초로 동영상을 찍고 볼 수 있는 폰, 그리고 안테나 없는 소위 벤치폰 등등. 왜 옛날에는 휴대전화에 이렇게 안테나가 있었어요. 그래갖고 딱 해가지고 뽑아가지고 아저씨들 막 그걸로 막 귀도 막 후비고. 그리고 2004년에는 야, 이거 카메라 아니야? 이쯤 되면 했던 300만 화소폰, 화면이 돌아가는 가로 본능 등등 유명한 CF도 많았고, 아무튼 당시로서는 특이한 게 많았어요. 그리고 그해 여름 애니콜 누적 판매 2억 대를 돌파합니다.
어디야?
작업 중이야.
근데 그렇게 삼성 휴대폰이 잘 나가던 시절에 지금 돌이켜보면 신기한 인연이 있었어요. 몇몇 외국 취재진이 쓴 글과 매체의 보도 내용을 종합해보면요, 2003년에 안드로이드를 공동 창업한 앤디 루빈이요, 2004년 여름에서 2005년 초 사이에 회사를 매각하고 싶어서 서울에 왔었대요. 서울에 와서 삼성에 간 거죠. 근데 이 얘기를 들으면 어? 구글의 안드로이드? 지금 갤럭시 등등 운영체제 하는 그 안드로이드? 맞아요. 그 안드로이드인데 물론 그때는 뭐 디카용 운영체제 이런 거 개발하고 그러다가 막 휴대전화 체제로 전환하고 있을 때라고 하죠. 근데 당시에 앤디 루빈이 삼성에 와가지고 막 설명을 했대요. 우리한테는 이 휴대용 기기를 위한 이런 비전이 있고 이런 계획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개발이 됐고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외국 작가들과 외국 매체들에 따르면요, 삼성전자 임원들이 그 말을 듣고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죠. 일단 약간 좀 웃더래요. 그러면서 뭐 당신들 6명이서 뭘 만들겠다고요? 좀 이상한데. 그렇게 해서 앤디 루빈의 계획이 무산됐는데 그로부터 불과 몇 달 뒤인 2005년 8월 이 설립 2년도 안 된 스타트업을 구글이 사들입니다. 5천만 달러에. 당시 외신을 찾아보니까 구글이 인수할 때 이런 짧은 입장을 남긴 게 있더라고요. 우리는 재능 있는 엔지니어들과 뛰어난 기술을 보고 안드로이드를 인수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나중에 한 삼성 임원은 다르게 얘기해요. 앤디 루빈이 본사를 찾아온 건 맞다. 근데 시기도 다르고 안드로이드 말고 다른 회사 매각하려던 거였다. 뭐 이런 입장을 밝혔죠. 그리고 삼성이 인수했다고 해도 뭐 지금 같은 모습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아무튼 그래도 신기한 인연이죠. 그리고 2007년 초 세상을 바꿔놓은 뭐죠? 애플이 아이폰을 공개합니다. 스티브 잡스가 그랬죠. 지금까지 나온 어떤 핸드폰보다 5년 이상 앞서 있는 제품이다.
And today, we're going to show you a software breakthrough. Software that's at least 5 years ahead of what's on any other phone.
근데 당시에 여러 전문가들의 예측을 찾아보면 좀 재밌는 게요, 아이폰이 공개되고 출시되기까지 한 6개월이 걸렸으니까 그 사이에 막 예측을 내놓은 거죠. 그 이후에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사람들도 많았는데, 아, 아이폰? 찻잔 속 태풍이다. 휴대폰 기능과 디자인은 단순화되는 추세인데 멀티미디어 기능을 많이 넣으면 배터리 문제 때문에도 안 될걸? 멀티미디어 기기랑 휴대전화 각각 따로 진화할 거다. 그리고 저렇게 비싸고 요금도 비쌀 텐데 너무 비싸서 저걸 누가 어떻게 쓰냐? 생산도 제대로 안 될 거다 등등. 근데 어떻게 됐죠? 세상이 바뀌었잖아. 그래도 삼성은 과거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워낙 이것저것 새로운 휴대전화 많이 만들던 데잖아요. 그리고 당시에도 스마트폰에 들어가던 주요 부품 많이 만들 수 있고 역량이 있으니까 아이폰을 따라가려고 막 애를 씁니다. 아이폰 출시 이듬해부터 햅틱 그리고 MS와 손을 잡고 옴니아 등을 내놓고요. 그 유명했던 옴니아죠. 옴니아라고 잘 안 불리는데 그래도 뭐 저는 뭐 심시티라는 게임이 돌아가서 좋긴 했는데, 아무튼 시간이 좀 지나서 아이폰이 국내에 처음 출시될 때까지도 삼성은 옴니아 2 정도였어요. 그렇게 고전하던 2010년 안드로이드 기반의 갤럭시 S를 해외에서 처음 공개합니다.
삼성의 노력이 응축이 됐지만 아직 아이폰 따라가려면 좀 뭐 이런 반응이 나올 텐데, 공개한 지 몇 달이 지나서 처음으로 출시할 때 아까 그 신기한 인연 있죠. 앤디 루빈이 다른 회사 행사 때문에 한국에 방문한 거예요. 앤디 루빈 당시에는 안드로이드가 구글에 인수되면서 구글 임원으로 있을 때였거든요. 근데 그 오는 기간에 때마침 갤럭시 S 출시 행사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앤디 루빈이 애플의 유일한 대악마, 안드로이드의 창시자, 안드로이드의 아버지로 세계에서 유명한 인물이었잖아요. 원래 다른 회사 행사에만 참석하고 삼성 갤럭시 S 출시 행사에 올 계획이 없었다는데 특명이 떨어집니다. 앤디 루빈 잡아와라. 그래서 막 겨우겨우 막 설득해가지고 잡아와가지고 갤럭시 S 출시 행사에 데려온 거죠. 그래서 막 출국 전에 겨우 데려와가지고 사진 한 장 찍고 금방 가는데 또 물어보니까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아, 갤럭시 S 슈퍼 스마트폰 최고 중에 최고. 기대가 큽니다. 뭐 삼성의 갤럭시 S는 기대가 안 될 수 있는데 이 외국 언론들도 앤디 루빈은 다 아니까 이걸 막 쓰는 거죠. 안드로이드의 창시자가 삼성전자의 갤럭시 S를 극찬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갤럭시 S는 전 세계 2,500만 대 이상 팔리고요. 2011년 갤럭시 S2는 출시 5개월 만에 약 1,000만 대. 그때까지 삼성폰 역사상 최단 기간 1,000만 대 판매였다고 하죠. 이런 갤럭시 S2의 활약, 그리고 처음으로 화면을 크게 키우고 펜을 넣은 갤럭시 노트 시리즈의 출시에 힘입어서요. 2011년 삼성전자는 드디어 세계에서 스마트폰을 제일 많이 파는 기업 1위 자리에 등극합니다. 그때 뭐 노트 출시하고 한동안 아 저렇게 큰 휴대폰을 누가 쓰냐, 손도 불편하고 한 손에 못 쥐고 뭐 이런 얘기들도 있었지만 이제는 큰 게 대세죠. 그리고 조약돌 디자인이라고 하는 외형적인 면에서도 크게 발전을 이뤘던 S3 시리즈에서는요, 이게 전 세계에서 하루에 19만 대씩 팔릴 정도로 인기였고요. S4는 한 달 만에 1000만 대 판매를 돌파하면서 S2의 기록을 경신하죠. 연간 판매량 3억 대 돌파. 그러다가 S5가 기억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왜 뒷면에 뭐 혁신적인 디자인이라고 했었는데 보면서 엠보싱 화장지야 뭐야 뭐 하여튼 뭐 그런 평가들을 받아서였는지 이제 원점에서 다시 시작한다. 제로 프로젝트를 통해서 나온 게 메탈 글라스 소재를 사용하고요. 처음 배터리 일체형으로 나온 S6 엣지에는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됐고요. 무선 충전 기능에다가 특히 삼성페이가 장착되면서 큰 반향을 일으켰죠. 그러면서 쭉 노트도 함께 출시됐고 노트 마니아도 늘었죠. 그렇게 별 탈 없이 가는 것 같다가 2016년에 출시된 노트 7 같은 경우에는요, 아시다시피 세계 곳곳에서 발화 사태가 발생하면서 출시 두 달도 안 돼서 단종되는 초유 사태를 겪었죠. 노트 7 단종 사태로요, 삼성전자는 리콜 비용, 직접 비용, 기회 비용에서 7조 원 넘는 손해를 봤다. 그런 계산까지 나왔었죠. 그래도 이 단종 판단이 더 늦었으면 아마 손실은 더 커졌을 거예요. 이후 전열을 가다듬고 노트 8, 9, 10, 20까지. 근데 S21 나왔는데 노트는 안 나오고 접는 스마트폰 Z 시리즈 1, 2, 3 나오고 하면서 아 이제 노트는 단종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도 줄곧 1위는 지켰죠. 이렇게 폴더블에 집중하는 건요, 이미 한참 전부터 중국 업체들이 추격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죠. 세계 5대 스마트폰 제조사 중에서 중국 업체가 3곳이나 되니까 애플은 또 비싼 모델을 많이 팔고, 그래서 중저가 모델로 중국산과 경쟁도 해야 하지만 또 동시에 프리미엄 시장의 경쟁도 치열하게 해야 되는 거니까. 그 와중에 5G 스마트폰 시장에서는 아직 기량을 제대로 못 보여주고 있다. 또 신작도 다소 주춤하다.
폴더블 시장이 기대만큼 커져서 과연 삼성의 노림수가 통하겠느냐, 이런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죠. 또 사람들이 삼성전자 하면 하도 반도체 반도체 하니까 아, 삼성 애니콜과 갤럭시 모바일 영광의 시대는 지났나 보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죠. 근데 사실 실적만 보면요, 여전히 삼성전자 매출에서 지난 10년간 제일 많은 부분을 차지한 건 반도체가 아니라 스마트폰 포함한 무선사업 부문이죠. 작년만 해도 매출 약 100조에 영업이익도 11조가 넘고요. 이게 영업이익률이 반도체만 못해서 그렇지 여전히 어마어마한 사업 부문인 거죠. 워낙 아시는 분들 많으니까 뭐 이 정도로 하고요. 자, 삼성 모바일의 앞날은 어떻게 될까요? 정말로 외국 업체에 밀려서 힘을 잃어갈까요? 아니면 여러 위기를 극복해온 애니콜 갤럭시의 신화를 계속 이어갈 수 있을까요? 승부를 걸었다는 폴더블, 그리고 기존의 스마트폰, 태블릿 등등을 통해서요. 앞으로도 세계 어딜 가든 갤럭시 한국 거야, 이런 이야기를 계속할 수 있을까요?